뉴턴이고, 그쵸? 지금 기본적으로 면적 단위는 뭘로 썼어요? 이렇게 썼네, 그쵸? 이렇게 썼는데 실제로 이 응력의 단위는 어, 파스칼이에요, 파스칼. 일반적으로 피에이라고 표현하고 얘는 뭐냐면은 어, 사람 이름이죠. 대기압을 연구한 사람. 음, 파스칼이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단위가 뉴턴 per 메다 제곱이에요. 단위 일 제곱미터에 발생되는 힘으로서 힘의 단위는 뉴턴을 쓰고요. 요놈은 뭘로 쓴 거야? 면적 단위는 메다 제곱 썼어요. 근데 이거 우리가 쓰기 너무 불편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쓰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쓰죠. 그럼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예요? 뉴턴 per 제곱에다가 파스칼인데 뉴턴 per 제곱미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한번 변환해 봅시다. 이거. 어, 파스칼이 일 뉴턴 per 메다 제곱인데 얘는 뭐야? 메다 제곱은 뭐야? 메다는 뭐야? 천 밀리미터죠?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이게 쓰기가 파스칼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요 앞에다가 제가 백만을 곱해볼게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뉴턴 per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겠구나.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곱하기 일 뉴턴 per 메다 제곱 하면은 얘는 뭐야? 요놈은 백만이고, 그렇죠? 얘놈은 뭐야? 파스칼이죠. 일 파스칼. 되잖아요? 백만 앞에 곱한 거잖아. 그럼 백만, 만, 십만, 백만 뉴턴 per 메다 제곱은 어떻게 바뀌나요? 천 밀리미터니까 제곱해버리면은 백만 제곱미리가 되죠. 백만 제곱미리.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단위 변환해버리면은 백만, 백만 소거되고 나면은 일 뉴턴 per 제곱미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읽을 때는 얘가 뭐야? 메가죠, 메가. 백만이. 메가 파스칼인데 읽을 때는 여러분을 엠피에이라고 읽어요. 엠피에이. 앞에 있는 M은 메가고요. 메가고 뒤에 있는 피에이는 파스칼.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학에서는 어, 뉴턴 per 메다 제곱이라는 파스칼보다는 앞에다가 백만을 곱해서 어, 엠피를 많이 써요. 엠피. 어? 어, 뉴턴 per 제곱미리라는. 뉴턴 per 제곱미리. 단위 일 제곱미리당 발생되는 힘의 크기. 어, 메가파스칼 또는 엠피에이. 엠피에이라고 읽을 때는 메가파스칼로 읽고 쓸 때는 엠피에이라고 써요. 또는 뉴턴 per 제곱미리로 쓰거나. 어, 이게 이제 단위예요. 어, 단위고.
기호고. 그쵸? 그럼 얘 종류가 뭐가 있을까? 스트레스의 종류에도. 스트레스의 종류에도 명확해졌죠? 지울게요. 아, 잘 안 지워지네. 파란색이. 저기 도망가버렸네. 정리해봅시다. 자, 정리할게요. 아까 우리 했던 거 부재력. 부재력이라는 건 뭐였어요? 구조물 내부에 발생되는 힘과 모멘트죠. 쉽게 말해서 그쵸? 뭐뭐 있었어요? 축력. 축력으로서 인장력과 압축력이 있었죠. 전단력으로서 올리고 내리냐 내리고 올리냐 두 개 있었고, 또 뭐가 있었어요? 퀵 모멘트가 있었네요. 그쵸? 또 뭐가 있어요? 비틀림 모멘트가 있어요. 이거고, 이 부재력은 위에 있는 세 개는 뭐야? 인장, 압축, 전단은 힘이고, 두 개 밑에 있는 두 개는 뭐야? 모멘트죠. 얘네들 갖다 뭘로? 단면에 발생되는 힘으로 나눠준 게 응력이었어요. 응력, 스트레스. 여기다 써야 되나? 어. 여기 응력, 스트레스. 어. 그러면은 여기에 각각에 대응하는 스트레스가 있겠네요. 그쵸? 근데 우리가 축력에 해당되는 응력을 갖다가 축 응력이라 하지 않고 뭐라 하냐면 수직 응력이라고 불러. 수직 응력. Normal stress야. Normal. Normal이라는 게 뭐야, 노멀? 단면에 수직하다는 얘기죠. 어? 그럼 노멀 스트레스라는 건 뭐야? 여기에는 뭐에 해당되는 거야? Axial force에 해당되는 응력이 노멀 스트레스예요. 노멀 스트레스. 그럼 노멀 스트레스는 당연히 뭐하고 뭐가 있을까? 인장과 압축이 있겠네요. 그쵸? 응? 응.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장은 또 인장 응력이라고 부르고, 압축은 압축 응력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이 노멀 스트레스가 대표적인 게가 시그마예요. 시그마. 시그마. 여기다 인장을 넣어서 시그마에다가 T를 붙여. 텐션. 그 다음에 압축은 시그마에다 C를 붙여. 컴프레션.
그러면 시그마 T나 시그마 P는 뭐 하면 되는 거야? 아까 봤듯이 압축력이나 인장력을 뭘로? 단면적으로 나누면 되는 거네, 그렇죠? 압축력을, 인장력을 엔티라고 한다면은 단면적 A로 나누면 되겠네, 그렇죠? 이거 A는 단면적이야. 여기는 엔씨를 뭘로? 단면적 A로 나누면 되겠죠? 우리가 방금 제가 여기다 그랬다가 지운 거. 왼쪽은 얼마였어요, 이게? 아까 전에 시그마 C는. 왼쪽은 백 뉴턴 나누기 백 제곱미리니까 얼마야? 일 뉴턴 per 제곱미리고, 오른쪽은 얼마였어요? 이백 뉴턴을 얼마로? 사백 제곱미리로 나눈 거죠. 영 점 오 뉴턴 per 제곱미리. 그렇죠? 그러니까 일 엠피에이, 영 점 오 엠피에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굳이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부호 따지면은 얘는 얼마? 얘는 인장을 아까 플러스를 했죠. 얘 수직응력, 얘도 인장응력을 플러스 압축응력을 마이너스로 하자기만 통상적으로 약속을 하고 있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단력에 해당되는 응력이 전단응력이야. 전단응력. Shear stress. 에스티알에스, shear stress. 자, shear stress는 기본적으로 V라는 기호를 쓰거나요. 또는 타우라는 기호를 써. 타우라고 읽어요. 얘는 전단력 V를 단면적으로 나누면 돼. 여기서 A는 뭐라고? 다 A는 단면적이야. 근데 이제 이렇게 전단력 V를 갖다가 단순하게 단면적 A로 나누는 응력은, 전단 응력은 전단 응력인데, 정확하게는 이렇게 정확하게는 평균 전단 응력이야. 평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average라는 A, V, E를 붙이기도 해요. Average. 약자. 어, 붙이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평균이 아니고 실제적인 분포를 나타내는 게 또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학기에 우리 역학에서도 배울 거야. 실제 분포는. 어쨌거나 여기서는 뭐야? 어, V를 A로 나눈다는 거. 다 지금 뭐 하는 거야? 힘을 단면적, 힘을 단면적, 힘을 단면적으로 나눈 거죠. 여기까지는 쉬워. 어? 수직응력이나 전단응력은. 문제는 뭐예요? 밑에 있는 이 휨 모멘트하고 비틀림 모멘트죠. 통상적으로 휨 모멘트에 해당되는 응력은 휨응력이라고 불러요. 휨응력. 어? 휨응력은 시그마에다가 휨, bending, B를 붙여. B. B는 bending이야. Bending. 그러면 얘는 힘 모멘트 M을 단면적으로 나눠? 그랬으면 좋겠죠. 어, 근데 그게 아니야. 왜? <laughs> 차원이 다른 얘기죠. 그쵸? 어? 어. 이 모멘트잖아. 그쵸? 모멘트. 모멘트니까 그렇게 되지 않고 조금 복잡한 식으로 구하는데 쓰지 마세요. 써봐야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구해. 나중에 할 거야. 네, 나중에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쨌든 우리는 지금 재료역학에서는 요번 학기에는 요 정도만 할게요. 요 정도만. 이번 학기에는. 요 정도만 하고 휨응력을 구하려면은 각 위치에서 뭘 구해야 돼요? 모멘트를 구해야 되고 단면 특성을 알아야 돼요. 어, 아, 이것도 나중에 하겠다. 휨응력까지도. 어? 학기 말에 요 정도 하겠네. 그렇죠? 어, 휨응력하고 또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 비틀림 모멘트에 해당되는 비틀림 응력 있죠. 비틀림 응력. 일반적으로 타우라고 많이 써. 여기 있는 타우하고 헷갈리죠. 그렇죠? 사실 성분으로는 이 전단에 의한 성분하고 비틀림에 의한 성분이 면을 타고 간다는 의미에서는 같은 의미야. 다만 이제 원인이 여기는 직접 전단이고 여기는 뭐야? 비틀림이라는 다른 거고. 어쨌거나 이 타우도 구하면은요, T를 J로 나누어서 뭐 곱하는 이런 식으로 구하는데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 밑에 있는 두 개는 나중에 하고, 음. 어쨌거나 이게 다야. 그래서 구조물, 구조물에 힘이 발생하면은 지점에 반력이 생기고 그런 외력들에 의해서 구조물 내부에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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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이 발생하고 모멘트가 발생하면서 단면에는 뭐야? 단면적당 나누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일으키네. 그쵸? 스트레스는 어떻게? 수직, 전단, 휨, 비틀림이 있다라는 거. 그쵸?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거고 단위는 당연히 다 뭐야? 스트레스의 단위는 다 아까 했지만은 엠피에이나 또는 뭐야? 엠피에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뉴턴 per 어, 제곱미리라는 용어를 쓴다라는 거네. 그쵸? 어, 그런 거고 인장응력이나 압축응력이나 전단응력은 쉬워요. 다음에 뭐만 가면 돼? 인장력의 크기, 압축력의 크기, 전단력의 크기를 구해서 뭐야? 면적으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휨하고 비틀림은 어렵지만 그래도 구할 수가 있어. 그쵸? 어, 구조물이 받는 응력을 우리는 구조물이 받는 스트레스를 응력이라고 하는데 구조물 스트레스 이렇게 받잖아요. 그러면 그 크기를 스트레스를 이렇게 정의도 할 수 있어. 야, 무슨 응력? 어떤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그 다음에 그 크기를 어떻게 정량적으로 딱딱딱 구할 수 있죠. 이렇게 정량적으로 계산하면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나와가지고 뭐야? 이 스트레스보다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스트렝스, 강도, 어? 강도. 강도도 그러면은 구조물 강도라는 거라서 스트레스가 응력이라는 게 구조물의 단위 면적당 발생되는 힘의 크기라면은 강도라는 거는 뭐예요? 구조 재료가 단위 면적당 저항할 수 있는 힘의 크기야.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니 철근의 인장 강도니 하는 것들이 무슨 얘기냐면은 단위 일 제곱미터당 콘크리트가 저항할 수 있는 압축력의 크기 또는 철근이 단위 일 제곱미터당 저항할 수 있는 인장력의 크기라는 의미예요. 그럼 이 강도가 또 마찬가지로 인장 강도, 압축 강도, 전단 강도, 휨 강도, 비틀림 강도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강도가 누구보다? 여기 있는 이 스트레스보다 크면은 구조물은 어떻게 될까? 안전할 거 아니라, 그렇죠? 그러겠죠? 어, 그게 기본 개념이에요. 기본 개념인데, 그럼 우리 일단은 뭘 해야 돼? 우리는 <laughs> 일단은 구조물에 생기는 뭐부터 구해야 돼요? 반력부터 구해야지, 그쵸? 반력 구해서 여기에 있던 아까 또 지웠는데, 어? 인장력, 압축력, 전단력, 휨 모멘트, 비틀 모멘트 크기를 다 구해야 되고, 그쵸? 그걸 다 구한 다음에 뭘 구해야 돼? 이런 스트레스를 다 구해줘야 돼요. 그쵸? 그게 지금 우리 강의의 목적이고, 아까 얘기했지만은 구조물은 얘네들을 딱딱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정량적으로 구할 수도 있어. 그쵸? 사람도 스트레스 받는 거, 사람이 받는 스트레스를 이렇게 딱 조목, 이렇게 조목적으로, 이렇게 요목조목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나? 분리가 돼요? 분리 안 되죠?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정량적으로 딱딱 계산해서 구할 수가 있나? 못 구하지, 그쵸? 어떻게 구해? 구하면 얼마나 쉽게 해, 그쵸? 그러니까 사람보다 역학이 쉬운 거예요. 역학은 너무나 쉽죠? 이거 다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딱 정량적으로 구해가지고, 야, 여 크기 얼마네? 야, 여 크기 백이네? 야, 강도는 백보다 크게 해. 물론 안전적으로 고려하면 되겠죠, 그쵸? 백보다 크게 해. 그럼 오케이잖아, 그쵸? 사람도, 야, 네가 받는 스트레스가 무슨 스트레스냐? 크기가 얼마냐? 딱 정량적으로 계산해가지고 처방을 해주나? 못 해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훨씬 사람이 어려운 거고, 구조가 쉬운 거예요. 어, 구조가 쉬운 거고. 이제 요게 우리 책에 있는 뭐 십팔 페이지, 십구 페이지 뭐 그런 얘기들이고, 아, 이게 시간이 금방 가네. 어, 일 점 일 예제 하나 볼까요? 일 점 일. 그래도 예제 하나는 봐야지. 그쵸? 예제를 어, 더 나갔어야 되는데.
일 점 일 예제? 아, 또 교재 준비가 안 됐나? 여러분들? 그러면 과제를 좀 내줘야 되는데 과제를 내줄 수가 없네. 과제를 내줘야지 그 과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좀 출결이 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걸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놓으니까 아, 이거 출석을 제가 여러분들이 아, 그, 그 뭐야, 응? 인증샷을 보내세요라고 했더니 인증샷을 보냈는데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틀어놓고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확인 안 되잖아, 그쵸? 물론 열심히 듣고 있겠지만. 그래서 요 과제는, 교재는 다음 주부터 준비해서 이제 책에 있는 걸 문제를 같이 볼 테니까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과제를 한두 개 합시다. 뭐 하냐? 이걸 할 수는 없는 거고, 어, 일단은 뭐 우리가 정정구조물, 부정정구조물 아까도 했으니까 여러분 나중에 또 필요한 거니까 그거 가지고 과제를 해서 그 과제를 가지고 또 인증샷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합시다. 어, 제가 지난번에는 아마 그냥 같이 보내세요 했는데 이번에는 아마 저기다 할게요. 엘엠에스에다가 엘엠에스 가면은 제가 거기다 올려놓을게요. 이 주차하고 삼 주차에다가 과제 제출란이라고 아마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아마 과제, 여러분들 과제예요. 그 과제 제출하는 데다가 이 주차 거하고 삼 주차 걸 갖다가 좀 이 주차, 이 주차에다가 해놓고요. 삼 차, 삼 주차에 해놓고 그렇게 좀 해놓으세요. 제가 지금 가서, 어, 올려놓을 테니까, 만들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 주차 거 이거 있었죠. 이 주차. 어떤 거 했었나? 이거 했던 것 같은데. 발현형 이런, 이런 거. 이거 했었죠. 이거. 이거 하고 일 번 문제. 그렇죠. 이 번 문제가 아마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이거 했었죠? 이 두 개도 이 풀어가지고 피디에프로, 피디에프로 만들 수 있죠? 안 되나? 아니면 폰으로 찍어가지고 올리든지. 어, 폰으로 찍어서 올리든지. 어쨌거나 엘엠에스 가면 과제 제출란이 있어요. 거기다가 좀 올려요. 어, 그래서 나중에 그게 또 우리가 실제로 운영했다라는 것도 좀, 어, 증거 자료가 되는 거니까 하고, 마찬가지로 삼 주차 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내는 문제 해서 하고, 삼 주차는 과제 이걸로 할게요. 뭘로 하냐면은 여기다 할까? 음. 이거 할 수 있을라나? 아, 좀 비울까? 아, 오늘 과제는 요거 합시다. 뭐 할까?
요 캔틸레버 나가 있는 거 이만큼 여기 자유단이야. 캔틸레버 이만큼 나가 있는 캔틸레버예요. 이거 하나 하고 트러스. 하나 하고 아, 똑같은 건데. 아까 똑같은 것 같은데, 아까 했던 거랑. 봅시다. <laughs> 해서 풀어서 풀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또는 폰으로 찍어서 엘엠에스 삼 주차 과제에다가 제출하고, 여기 제출이 돼야지 출석 인정이 동시에 되는 거예요. 어? 어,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보게 되면 그때 원본을 제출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교재에 있는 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아마 수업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어, 그거 준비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